항상 모든 선수가 마찬가지겠지만 뭐 예선 폴 포지션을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뭐 슈퍼 육천 클래스 워낙 치열하다 보니까 그 일 등을 꼭 해야겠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실수 없이 잘 치러야겠다는 생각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뭐 실수 없이 한 게 좀 좋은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았나. 그 마지막에 극적으로 장현 선수가 큐 투 일 등을 했잖아요. 그거 보고 아, 좀 뭔가 우리 팀에 좀 행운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큐 쓰리를 잘 마무리했잖아요. 근데 아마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. 금호 타이어가 이제 사이에 껴있긴 했지만 스타트 때부터 뭐 저희가 좀 안전, 뭐 안전하면서도 빠르게 스타트하게 되면 아마 전체적인 레이스를 주도하지 않을까 저희 팀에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뭐 오늘 예선을 잘 마무리했으니까 뭐 긴장의 끈을 늦-, 그 늦추지 않고 내일 결승까지 잘 마무리를 하는 게 또 다른 목표가 생겼네요. 네, 네, 저희 서한지피가 이제 그 인제 웨이트를 떨고 다시 영암에 왔어요. 그래서 지금 예선 기록을 보시, 보시면 아시다시피 좋은 그 출발 선상에 서 있기 때문에 저랑 장현 선수가 꼭 그 원투 피니시를 이루어서 다시 한번 팀 포인트를 탈환하면서 종합 개인 점수도 좀 많이 올려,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찌됐건 앞에 차량이 없기 때문에 뭐 저만 잘 경기 운영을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. 스타트는 사실 작전이라는 게 사실 없어요. 왜냐면은 누가 어느 쪽으로 갈지 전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. 근데 뭐 김중군 선수나 장현진 선수 다 굉장히 매너가 좋은 선수들이어서 크게 걱정이 되지는 않아요. 뭔가 뒤에서 부딪힌다거나 또는 뭐, 뭐 side by side로 부딪힐 것 같다라는 그런 걱정은 없기 때문에 조금 편하게 스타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네. 글쎄요, 욕심 너무 많네, <laughs> 서한팀들이. <laughs> 일단은 제가 그 두 대 사이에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일단은 최선을 다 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사실 뭐 앞그리드만 놓고 이야기하면 그럴 수 있는데 또 뒤에 있는 차량들도 보신 것처럼 갭이 굉장히 적어서 언제라도 올라올 수 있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또 뒤 차량들도 방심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네. 어, 내일은 반드시 어, 전력을 다해서 우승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 화이팅!
따로 뭐 이제 전략 전략이 있으셨나요?
아, 뭐 전략은 아니고요. 일 분 때다 보니까 너무 촘촘해서 조금 요 정도면 큐 투나 이렇게 통과하겠다 싶었는데 제가 이렇게 큐 쓰리 진출이 거의 어렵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가서 딱 쌌는데 그게 어떻게 일 등까지 돼서, 예, 나머지는 그렇게 달린 것 같아요. 예, 뭐 욕심 내볼 수 있는 자리인 것 같고요. 근데 뭐 주변에 뭐 또 정의철 선수도 있고 이상하게 정의철 선수하고 스토크하면서 너무 자주 만나요. 저 곁에 없어 달라고 어, 아까도 만나서 얘기를 했는데 또 제 곁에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이번에 정의철 선수가 앞에서 출발하니까 또 둘이 재미난 레이스를 할 거고요. 또 뒤에 또 김재현 선수나 어, 또 우리 야나기다 선수도 있고 그러니까 잘해봐야겠죠. 네. 아, <laughs> 그게 뭐 제가 머릿속에 그린다고 되는 건 아니고요. 이게 많은 뭐 본능적으로 나오는 거고 그때 상황에 맞춰 대처하는 거지 뭐 어떻게 멋있는 플레이를 하겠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고요. 아무튼 내일도 지금 삼 위를 지킬 수 있도록 포디엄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. 예, 응원 많이 해주세요.